예, 오늘 아파트에 심은 도라지하고 더덕, 요거는 도라지고요. 어, 이런 건 더덕입니다. 더덕인데 어, 지금 캐시는 분이 저희 옆 동네 형인데 어, 뭐 나이 상관없이 더덕 어, 주문하시면 키로에 보내드린대요. 키로에 만 원. 택배비는 별도로 부담하신다고 하고요. 오만 원, 만약에 오만 원 넘어가면 택배비 이쪽에서 부담하고, 오만 원 미만 구입하시는 분들은 택배비가 어, 아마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택배비 부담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더덕들이 그냥 밭에서 심, 심어 갖고 그냥 뭐 그냥 방치한 거라 어, 크게 자라진 않았는데, 이 정도면은 키로에 만 원이면은 공짜예요. 도매상들이 만 원에 가져간다고 그러니까 어, 필요하신 분 어, 주소 저기 전화번호 남겨 놓을 테니까 직접 직접 전화하셔 갖고 주문하시면 됩니다. 어, 키로에 만 원, 택배비 별도요. 도라지도 있으니까 도라지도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주문하시면 되고요.
얼마 없다 그래.